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예, 두산에너빌리티 이 종목을 좀 살펴보고 매매 전략까지 말씀드려 보도록 할 텐데요. 어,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꼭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두산에너빌리티 종목을 보유하고 있는 주주분들이나 그리고 매수를 고려하시는 분들은 영상 꼭 끝까지 봐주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 확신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예, 두산에너빌리티 이 종목을 좀 살펴볼 텐데요. 네, 우선 기업 내용을 좀 보면은 예, 두산그룹 계열사로 예, 발전설비 사업, 뭐 그리고 또 뭐 담수 수처리, 이 산업설비 사업, 어, 뭐 이런 쪽 사업, 예, 건설 사업 등 뭐 이런 쪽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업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원자력, 뭐 화력, 뭐 그다음에 해수 담수화, 뭐 그리고 예, 풍력, 네, 그리고 에스엠알 뭐 관련해서 예, 엄청난 재료가 아, 붙어주고 있는 예, 그런 종목입니다. 그리고 정부 정책 대장주로 시장에서 인식을 하고 있는 예, 그런 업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우선은 먼저, 어, 실적을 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천이십 년도 매출액을 보면은요, 예, 구조 천칠백십오억 원으로 나왔고요. 어, 이천이십일 년도 십조, 어, 구천구백구억 원으로 나오면서, 어, 개선이 됐고, 어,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작년에는 네, 십오조 사천이백십일억 원으로 나오면서, 어, 매출 꾸준하게 개선이 됐습니다. 올해 같은 경우에도 십칠조 원대, 예, 십칠조 칠천억대 예, 수준으로 나올 거로 일단은 컨센서스가 좀 잡혀 있고요. 영업이익도 보시면은 이천이십 년도 네, 천삼백사십오억 원의 예, 적자를 좀 기록을 했었는데, 예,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다시 팔천육백구십사억 원으로 나오면서 흑자 전환을 했습니다. 네, 거기에다가 작년에 예, 어, 일조 천육십일억 원의 예, 영업이익을 좀 기록을 하면서 영업이익도 꾸준하게 개선이 됐고요. 올해 같은 경우에는 네, 일조 이천팔백팔십구억 원으로 영업이익이 나올 거로, 어, 시장 컨센서스가 좀 잡혀 있습니다. 어, 순이익도 보시면은 이천이십 년도 네, 팔천삼백팔십사억 원의 적자를 좀 기록을 했었는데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육천사백오십팔억으로 흑자 전환을 했습니다. 다만 작년에도 보시면은 사천오백삼십이억 원의 예, 순이익이 적자를 좀 기록을 하면서, 어, 다소, 어, 순이익이 좀 부진했던 상황인데, 올해 같은 경우에는 순이익이 예, 칠천삼백삼십일억 원으로 나올 거로, 어, 시장 컨센이 잡혀 있습니다. 그리고 뭐 일 분기 실적은 나름 견조하게 예, 나와준 상황이고, 뭐 이 분기 뭐 그다음에 어, 해가 갈수록 올해 하반기부터 해서, 어, 내년부터 해서 아무튼 실적은 또 본격적으로, 어, 개선이 더 점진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을 거라 좀 보고 있습니다. 또 해당 종목 부채 비율을 보면은요, 백이십 퍼센트대 수준 예, 유지하고 있고, 유보율은 예, 백십 퍼센트대 이상 나타내면서, 어, 충분히 투자 가능한 예, 그런 종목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 다음으로는 예, 어, 수급을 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외국인 수급을 보면은 한눈에 봐도 순매수가 월등히 많습니다. 네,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 네, 오백사십사만 주가량 순매수 우위를 좀 보이고 있고요. 개인 수급을 보면은요, 네, 외국인 수급과 반대되는 흐름입니다. 매도가 한눈에 봐도 많습니다. 예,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 육백만 주가량, 예, 순매도 우위를 좀 보이고 있고요. 어, 기관 뭐 매수 매도 반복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뭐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 거의 뭐 백만 주가량, 예, 구십구만 주가량 순매수 우위를 좀 보이고 있습니다. 예, 특히 보험에서 일단은 매수세 유입이 되면서, 어, 들어와 있었고, 네, 연기금에서 좀 많이 매수를 진행을 했었습니다. 뭐 골고루 매수세 유입이 된 상황이고요. 금융투자에서만 일단 매도 물량이 좀 나와주고 있는, 예, 그런 상황입니다. 어, 어쨌든 수급은 최근에 뭐, 어, 이제 양매수 기조 좀 이어가는 부분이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예, 좋은 쪽으로 좀 개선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어, 다음으로는 뉴스 플로우를 좀 살펴볼 텐데요. 네, 보시면은 예, 부활하는 두산에너빌리티 에스엠알 가스터빈으로 새 도약을 한다라는 뉴스가 유월 말 정도에 나왔고요. 어쨌든 에스엠알 관련주, 대장주 시장 인식되고 있고, 뭐 이런 쪽으로 지금 예, 글로벌, 어, 그 산업에서도 예, 원전이라든지 에스엠알 이런 쪽으로도 다시 한번 예, 그 좋은 예, 흐름을 가져갈 수 있는 상황이 전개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하나 보시면은 예, 폴란드 원전 산업 또 다시 한번 이 기대감, 이 기대감이 또 형성이 되면서, 어, 주가 또한 예, 좋은 쪽으로 좀 지금 반영이 되고 있고요. 어, 또 하나 보시면은, 어, 신규 원전, 예, 건설 추진, 예, 이런 쪽을 좀 검토를 한다. 예, 정부에서, 어, 신규 원전 건설 추진 뭐 이런 쪽 검토한다고 해서, 어, 한전산업 뭐 이런 쪽 상한가 들어갔고, 뭐 두산에너빌리티, 뭐 한전 케이피에스, 한전기술 또 그리고 어, 그 원전 관련 소형, 어, 그 중소형주 관련주들 전반적으로 강세 흐름을 좀 나타내고 있습니다. 어, 예전에 정권 바뀌기 전부터 해서, 어, 원전 관련해서 한번 강한 흐름이 좀 나왔다가, 어, 별다른 예, 힘을 쓰지 못하고, 어, 가격 조정, 기간 조정을 충분히 받은 상황에서 다시 한번 예, 뭐 해외 원전 수주 뭐 관련 이슈는 뭐 계속 나올 수 있고, 거기다가 국내 예, 신규 원전 건설 검토라는 예, 호재, 예, 뉴스가 좀 나와주면서 다시 한번 해당 섹터로, 어, 자금이 몰리면서 좋은 흐름을 좀 이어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차트를 좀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어, 원전 산업, 예, 그 전 정부에서 일단은 원전 폐기 방침을 좀 밝히면서 엄청 부진한 흐름을 좀 이어가다가요, 정권이 바뀌면서, 어, 주가가 강한 흐름을 좀 이어갔었습니다. 기대감에. 예, 그 이후에 일단은 뭐 장기평선, 예, 돌파하고 그 위에서 일단은 박스 밴드를 좀 그리면서, 어, 좀 다소, 어, 지루한 국면을 좀 이어갔던 상황인데, 어, 가격 조정, 기간 조정 상당히 이쁘게 받았고요. 어, 그리고 다시 한번 거래량이 또 점진적으로 좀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고, 또 하나 보시면은 어, 정부 정책 스탠스, 어, 아직 정권 임기 많이 남았습니다. 이 안에 많은 이야기가 나올 수 있고요. 어, 쉰 만큼, 예, 옆으로 누워 있던 만큼 또, 어, 일어나는 주가가 상승을 할 수 있는 그런 힘을, 어, 비축을 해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예, 이제 다시 한번 이슈 계속적으로 부각이 되면서, 어, 좋은 흐름 좀 이어갈 수 있는, 예, 그런 상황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일봉상 보시면은요, 네, 예, 주가가 이만 삼천 원 고점을 좀 찍고, 네, 하락을 했었습니다. 예, 뭐 그 두산에너빌리티 다 아시겠지만, 예, 최대 주주, 예, 두산에서 일단은 지분 매각하고 좀 안 좋은 소식이 있었을 때 그런 이슈도 좀 불거지면서, 어, 급락이 나왔었는데요. 예, 단기 이중바닥, 예, 찍고 반등, 네, 그리고 박스 밴드 안에서 주가가, 아, 등락을 이어가면서요. 네, 이제 돌파를 좀 앞두고 있는, 예, 그런 상황입니다. 뭐 일 차적으로 봤을 때 박스 상단은 돌파해서, 어, 새로운 또 흐름을 또 만들어갈 수 있다라고 좀 보고 있는데, 어, 그 이후에 일단은 이만 삼천 원 이 구간을 다시 한번 try 하러 움직임은, 어, 충분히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어, 종목이다. 네, 그리고 그런 흐름을 좀, 어, 만들어가고 있다. 이 거래량을 보시면 되시고, 네, 그리고, 어, 수급도, 예, 뭐 기관에서 일단은 매도, 어, 그 로스컷 물량 나오면서 매도를 다 진행을 한 상황에서 다시 점진적으로 매수세, 네, 그리고 외국인도 마찬가지로, 예, 매수세 유입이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예, 수급적인 측면 그리고 재료 모멘텀 측면, 어, 상당히 좋은 쪽으로 좀 전환이 되고 있다. 아, 이 부분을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해당 종목은요, 뭐 단기적으로 해서 뭐 폭발적으로 뭐, 어, 뭐 상승 흐름을 좀 보시는 부분보다도, 예, 어느 정도, 어, 시간을 좀 보면서 진행을 하셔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네, 그래서 아무튼, 예, 말씀을 드리면은 <clears throat> 어, 장기 물량은 일단은, 예, 가져가되, 예, 어, 그 추세, 예, 그 상승 추세로 완전히 전환되기 전까지는, 네, 이런 식의 변동성이 또 있을 수도 있는 부분도 이-, 충분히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예, 나머지 물량은 가지고서 일단은, 어, 위아래 상승 파동을 이용해서, 어, 나머지 자금으로는, 예, 수익을 좀 극대화하면서 진행을 하면은 나중에 그냥 마냥 홀딩해서 진행하는 것보다, 예, 월등히, 예, 많은 수익을 좀 가져갈 수 있는, 예, 종목이다라고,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예, 보시면은 예, 두산에너빌리티 이 그 시나리오별 매수 매도 대응 전략이라고 해서 제가 혼신의 힘을 다해서, 어, 이 대응 전략 만들었고요. 이 자료집 안에는요, 네, 일 차, 이 차, 뭐 삼 차, 아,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시장 상황별, 네, 지금 뭐 다시 한번 예, 긴축이라는 예, 그런 우려, 어, 경계감이 좀 시장에 팽배해지고 있는 상황이고, 어, 등락이 어느 정도 많이 있을 수도 있는 예, 그런 현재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런, 어, 상황을 고려해서 뭐 상승, 뭐 또 하락, 또 횡보, 뭐 이런 식의 장에 맞춰서, 어, 일 차, 이 차, 삼 차 매수가 다 세부적으로 기술을 해놨고요. 해당 구간에. 네, 그리고, 어, 또 하나 보시면은 일 차, 이 차, 아, 삼 차 이런 식으로 해서, 어, 목표가도, 어, 시장 상황별로 해서 세부적으로 기재를 해놓은 이런, 어, 대응 전략 자료집입니다. 그래서, 어, 그냥 마냥 끌고 가시는 것보다 이 자료집을 좀 이용을 해서 활용을 해서, 어, 진행을 하신다고 하시면은 예, 그냥 막상 끌고 가는, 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끌고 가는 전략보다도 예, 월등히 많은 수익을 좀 구가할 수 있다라고 자신 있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 해당 예, 자료집 예, 받아보는 방법은 좀 간단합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를 좀 눌러주시고 위에 나와 있는 예, 전화번호로 예, 두산에너빌리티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체크해서, 어, 순차적으로 빠르게 예, 그 해당 자료 안내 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예, 혼신의 힘을 다해서 대응 전략 만들어 놨고요. 어, 또 이런 분들이 계실 겁니다. 아, 나는 주식 초보라서, 어, 이런 거 받아봐도 어떻게 진행해야 될지 모르겠어 라고 하시는 분들도, 어, 분명히 계실 수도 있는데, 어, 그 부분은 안심하셔도 되는 게, 예, 주식 초보자분들 예, 눈높이에 맞춰서, 어, 너무나도 명확하게 쉽게 이해하실 수 있게끔 이렇게 기술을 해놨기 때문에, 어, 직관적으로 딱 보셔도, 어, 아, 이런 상황에서는 네, 이 구간에서 매수를 하면 되겠구나, 아, 또는 이런 상황에서는 또 수익 실현을 일부 해서 또 다시 장을 만들어서 진행을 해야 되겠구나, 아, 라는 부분을, 어, 너무나도 명확하게 알 수가 있기 때문에 꼭, 어, 뭐 어려워, 어, 이렇게 하지 마시고, 어, 이 자료집을 좀 잘 참고를 해서, 어, 수익률을 좀 많이 극대화, 아, 하셨으면은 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께 제가 정말로 해드릴 말씀 하나가 있습니다. 네, 유명한 예, 공신력 있는 증권방송 또는 예, 뉴스 등에서 소개되는 예, 정말 좋다고 하는 예, 그런 종목들을 믿고 큰 돈을 예, 투자를 했는데 처음에는 예, 조금 예, 오르다가 확 급락을 하고 어, 나중에는 또 걷잡을 수 없이 예, 하락을 해서 어, 어떻게 해야 될지 하는 예, 경험들을 좀 많이 해보셨을 거고, 또 그냥 예, 별 생각 없이 예, 몇십만 원, 예, 그 다음에 뭐 십만 원, 또 오십만 원, 뭐 백만 원, 네, 뭐 이런 식으로 예, 소액으로 산 종목은 또 나중 되면은 또 엄청 또 급등을 하고 참 가슴 쓰라린 아주 어, 돌아버리는 경험들을 좀 많이 해보셨을 겁니다. 어, 그런데 사실 뭐 이런저런 곳에서 듣는 예, 정보나 뭐 이야기들이 뭐 잘못됐다기보다는 이게 이제 내가 스스로 어, 판단을 내리는 것 자체가 네, 확신이 없어서 어, 그런 현상이 발생을 하는 건데요. 어, 그래서 어, 이제 제가 이 확신을 어떻게 좀, 어, 제가 여러분들께 예, 만들어 드릴 수 있을까 좀 생각을 해봤는데, 예, 우리 투자자분들이, 우리 구독자분들이 어떻게 하면 좀 더 편안하게 예, 투자를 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항상 강조드렸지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예, 투자 원칙이 잡히기 전까지는 네, 오십만 원, 예, 혹은 예, 백만 원으로 예, 소액으로 먼저 진행하시라고 누차 강조드리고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어, 자, 그래서 어, 이 단기적으로 어, 제가 수익을 좀 내드리면서 어, 투자 원칙과 경험을 좀 네, 어, 만들어 드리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네, 실시간 예, 단기방을 만들어서 확실하게 도움을 드리고 있고, 또, 어, 단기방에 부득이하게 들어오지 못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 장전 예, 문자로 급등주도 예, 무료로 어, 발송을 해드리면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제가 어, 이렇게 예, 실시간 <clears throat> 예, 대응방에서 어, 단기 종목들을 좀 많이 잡아드리고 어, 수익을 많이 내드리고 있는데, 예, 이런 식으로 해당 방 진행이 되고 있고, 예, 종목 제가 말씀을 드리면은 또, 어, 매수해서 또, 어, 또 고맙게 또 수익이 났다라고 고맙다는 인사도 남겨주시고, 또 이런 식으로 또 캡처도 예, 보내주시고 수익 인증도 보내주시면서 어, 이렇게 또 진행을 하고 있고, 또 당일 예, 급등이 나와서 또 수익이 나오면은 또 관련해서 고맙다는 인사와 함께 예, 이런 식으로 예, 수익을 어, 그 받던 예, 인증도 계속 남겨주시면서 화기애애하게 예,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고요. 또 뭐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예, 캡처 하시는 게 조금 어려운 부분도 있어서 예, 직접 예, 모니터를 뭐 사진으로 좀 찍어서 수익도 인증도 좀 남겨주시고 이렇게 예, 아주 열정적으로 예, 어, 배우면서 예, 그렇게 어, 화기애애하게 예, 그렇게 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무튼 예, 매일매일 이렇게 수익이 많이 나오고 있고, 뭐 사실 뭐 해당 수익 자료는 너무나도 많은데, 예, 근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것들을 보여드린다는 것보다는 예, 여러분들이 직접 잡아봐야 된다라는 예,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어, 제가 어, 여러분께 꼭 강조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예, 소액으로, 네, 예, 소액으로 어, 제가 드리는 종목을 따라 하시다 보면 예, 어느샌가 아, 여러분들이 이 자신감이라는 게, 네, 자신감이라는 게 생길 거고, 예, 그래서 이 자신감으로부터 우리가 좀 회복을 하고 어, 시장 흐름을 이해하시다 보면은 예, 그때부터 예, 천천히 예, 시드 금액을 늘려가시면 되시는 건데요. 어, 이런 방식으로 진행을 하면은 예, 여러분들도 어, 점차 예, 투자 원칙이 예, 생기고 또 확신도 생기고 또 어, 작은 금액이 예, 불어나면서 네, 뭐 백만 원으로, 네, 백만 원으로 네, 일억, 네, 일억 만들기, 이런 게 자연스럽게 진행이 되실 겁니다. 예, 그래서 어, 이 실시간 예, 단기방 있죠. 예, 그리고 어, 단기 급등 종목을 예, 문자로 받으시는 방법은 예, 정말로 어, 간단합니다. 네, 영상 상단에 있는 예, 전화번호로 단기방이라고 네, 예, 문자 남겨주시면 빠르게 체크해서 단기방 입장 안내 도와드릴 거고, 또 단기방에 예, 부득이하게 입장을 못 하시는 분들은 예, 그냥 방자 빼고 예, 단기라고만 어, 문자 남겨주시면은 예, 체크해서 어, 문자만 예, 받아보실 수 있게 예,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예, 웬만하면은 예, 단기방에 들어오셔서 어, 이런저런 이야기도 나누고 또 시장 이야기도 하고 소통하다 보면 더 빠르게 주식에 대한 예, 투자 이해도도 생기고, 예, 그리고 예, 무엇보다도 어, 나만의, 예, 나만의 투자 아, 원칙, 네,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예, 빠르게 세우실 수가 있으니 예, 이 점도 어, 참고해 주시면 좋을 듯 합니다. 예, 마지막으로 어, 주식 투자 성공은요, 예, 특별한 능력, 예, 엄청난 고스펙자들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 누구나 아는 평범한 예, 원칙을 지켜나가는 사람들이 예, 성공을 하는 게 예, 주식시장인데요. 어, 꼭 나만의 원칙을 만들고 어, 나만의 예, 원칙을 꾸준히 예, 지켜나가 얼른 예, 계좌를 불리셔서 어, 힘들어도 어, 계좌를 보면 예, 웃음이 예, 절로 나오는 그런 날이 빨리 오시길 간절히 예, 바라겠습니다.